전주의 한 어딘가. 서거정 씨가 거주하고 있다는 자취방을 찾아가 보았다.
어? 문이 열려있네. 서거정 씨 계신가요? 서거정 씨 어디 계세요?
어, 이거 화장실이라네.
아, 예.
오늘 왜 이렇게 일찍 오셨어?
시간 딱 맞춰서 왔는데? 이른 아침부터 어디를 가시려고 준비하고 계신가요?
오늘 또 폐양시범에 담을 새로운 승경을 부를 노래를 찾았네.
거기가 어딘가요?
건지산이네.
새로운 승경을 노래할 장소를 찾았다는 서거정 씨, 많이 들떠 보인다. 평소 독서를 좋아한다는 서거정 씨, 그래서 그런 것일까 가방에 책을 많이 가지고 다닌다고 한다.
어? 방금 그거 초록색 뭐예요?
별거 아니네. 건지산 강해물을 담으려고 챙겼다.
아.
얼른 갑세!
그런데 지금 가고 있는 건지산에는 특별한 게 있나요?
내가 말한다고 한들 자네가 이해할 수 있겠는가? 건지산의 강산풍어를 직접 봐야 한다네.
서거정이 전주의 풍경을 10가지로 노래한 폐양시병 중 건지산은 어떤 모습일까? 전주시 덕진구 송촌동에 위치한 건지산은 하늘이 땅 기운을 막았다는 뜻을 담고 있다. 건지산이 그대들을 초대한다. 다양한 활엽수 종이 어우러진 도심 속 깊은 숲을 가지고 있는 건지산. 멀리서 봐도 참 아름답다.
와, 이게 건지산이구만. 와, 물이 진짜 신선해 보여. 야, 아, 물맛이 아, 좋구려.
미친놈이다.
아, 근데 자네 복장은 왜 그런가? 등산복이 아니네.
산 올라갑니까?
아니, 그럼 당연히 산을 안 올라가나? 시를 쓰기 전에 먼저 건지산의 풍경을 봐야 시를 쓸 수 있다네. 그 멋진 강산풍어를 봐야 되지 않겠는가? 얼른 없애.
아. 서거정 씨, 어디까지 가십니까?
야, 얼마나 탔다고 엄살이야. 아직 군대 안 갔어? 얼른 오세.
아.
여기는 아직 서거정의 성에 안 차나 보다.
와, 경치 한번 보소. 이런 멋진 경치가 있을 수 있나? 아주 아름답다네. 이게 강산풍월이지. 건지산의 참 묘미를 느낄 수 있다네.
서거정이 노래한 건지산의 시, 속뜻을 파헤쳐보자.
호척 용피 일삼 강산 누구 훈몽 상식 망문 제라사 다소 복만 로백총.
Hey, this is what you came for. Blood on the game ball. Everybody drop it like rainfall. This is your moment. Eyes on the puppet, keeping church just open. And they're singing your praises, la la la. Screaming your name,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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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 One more step, you're immortal now. 'Cause once you play God, once you play God, they're gonna crumble one by one. Then we gonna ride right into the sun like it's the day my kingdom come. Baby, we're yeah, we.